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포 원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상대는 원저 투렌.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저 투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저 투렌. 저 아이고 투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시 저그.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열두 시, 열한 시 없는 것 같은데? 한 시 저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버 T, 오버 한 시로 보내든가 T존으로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아. 음흠. 음. 투게이트 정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안 막혔어? 칠 안 막힘. 칠 안 막힘. 오. 안 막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혔나? 투자, 투자. 어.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저글 나와요, 저글. 나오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글 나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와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노노노노. 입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입구 막아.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좋아. 오. 조심, 나오, 나올 듯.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오호, 이씨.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들어와야 돼, 들어와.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글링이, 저글링 여기로 와야 돼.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벌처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오버 칠로 보내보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힘들게 됐다, 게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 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오불 가, 어, 커세어 갔네? 그럼 커세어도 나쁘진 않다. 좋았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냐, 왜 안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유, 오버 지켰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진짜. 아이고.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아. 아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터 탱만 좀 잡아주지. 탱은 못 잡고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호, 좋아. 좋았어. 이기고 있어. 음, 할만해 할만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 탱크 다 잡음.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갇혔어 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 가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러커다 러커 러커. 누가 업 좀 뽑아봐. 오, 내가 갈게, 내가, 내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내가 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러커 떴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없어, 없어, 없어. 러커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와우, 이겼다. 진짜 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힘들었다.